해리케인 없는 토트넘은 손흥민의 주도 아래 더 뛰어난 모습을 보여주고 있다. 새로운 주장 손흥민은 프리미어리그 유일의 아시아인 주장으로서 팀을 더 좋은 방향으로 이끌어 나가고 있다. 이십육 일 본머스의 홈구장인 바이털리티 스타디움에서 열린 토트넘의 프리미어리그 삼 라운드 경기는 손흥민의 원맨쇼나 다름없었습니다. 이날 손흥민 선수는 엄청난 활동량과 이타적인 플레이로 팀의 이 대 영 승리에 기여하며 새로운 주장은 이래야 한다는 모범적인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토트넘은 이날 승리로 이 승 일 무, 승점 칠 점을 기록했고 현재 프리미어리그 삼 위를 기록 중입니다. 모두가 해리케인이 떠나며 손흥민이 주장을 맡았을 때 지난 시즌 부진했던 토트넘을 떠올리며 더 몰락하는 것이 아닌가 하는 우려를 낳았는데요. 손흥민은 이 우려를 완벽하게 불식시키며 주장으로서 토트넘을 성공적으로 이끌고 있습니다. 오늘은 본머스전에서 손흥민이 어떻게 활약할 수 있었는지, 포스테코글루 감독의 손흥민 활용법은 지난 감독들과 어떻게 확연한 차이를 보이는지에 대해 글로벌 사커에서 자세히 알려드리겠습니다. 이번 시즌이 시작하기 전부터 많은 전문가들이 해리케인 없는 토트넘은 강등권이나 리그 중간 순위에서 전전하게 될 것이라고 예상했는데요. 모두의 예상을 뒤집은 한 선수가 나타났습니다. 바로 토트넘의 새로운 주장 손흥민 선수입니다. 손흥민은 해리케인이 보여준 못 미더운 리더십에서 벗어나 모든 선수들이 하나로 뭉칠 수 있는 구심점이 되고 있습니다. 지난 본머스전 후반 막판 장면에서 보면 알 수 있듯이 자신의 체력이 모두 방전된 상태로 매우 지친 모습을 보여줬는데요. 주장으로서 자신의 구단 선수들을 위해 얼마나 이타적으로 뛰어다녔는지 단 한 번에 알아볼 수 있는 모습이었습니다. 손흥민은 본머스와의 경기를 이 대 영으로 승리한 후 기자들과 가진 인터뷰에서 토트넘 선수들은 모두 각자의 위치에서 최선을 다했습니다. 그런 선수들에게 분명한 찬스를 만들어주는 것이 중요하다고 생각했고 공격수로서 당연히 골을 넣고 싶지만 지금은 개인적인 욕심보다는 팀을 위해서 어떻게 도움이 될까를 고민하는 시기입니다. 그런 생각들이 나를 조금 더 이타적인 플레이를 하도록 만들고 있고 동료 선수들이 그런 찬스에서 좋은 결정력을 보여주기 때문에 상당히 기쁘게 플레이하고 있습니다. 라고 인터뷰했습니다. 이어진 기자의 공격 포인트가 없어서 아쉽지 않냐는 질문에는 공격 포인트는 분명히 따라올 것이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아직 시즌 초반이고 분명히 이번 시즌을 치르다 보면 저의 개인 공격 포인트보다 더 중요한 것들이 있다는 것을 알게 될 것입니다. 지금 상황에서는 문제없이 경기를 치를 수 있다는 점에 매우 기쁘게 생각하고 있고 하루하루 재밌게 경기를 치러나가겠습니다. 라고 답변했습니다. 이런 모습에서 알 수 있듯이 손흥민은 주장으로서 자신의 기록보다 팀 전체의 승리를 우선시하는 진정한 리더십 있는 주장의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해리케인은 과거 자신의 머리를 스치지 않은 토트넘의 골 장면에 대해서 나의 머리에 맞았다라고 주장하며 내 머리에 공이 스쳤다는 것에 나의 딸을 걸겠다 라고 인터뷰한 이력이 있을 정도로 개인 기록에 욕심이 강한 선수입니다. 당시 프리킥을 찼던 에릭센은 상당히 뻘쭘한 상황에서 기자와 인터뷰를 진행하며 해리케인의 득점이라고 생각한다는 억지 발언을 하기도 했는데요. 이렇게 팀 분위기를 와해시키는 과거의 주장 해리케인이 없어지자 손흥민을 중심으로 다시 토트넘은 똘똘 뭉치게 된 것입니다. 또한 영국 현지 축구 매체 소파스코어는 손흥민에 대해 평점 팔 점을 부여했는데요.
이 점수는 양팀 통틀어서 가장 높은 점수였습니다. 이 평점이 놀라운 이유는 이날 경기에서 골을 기록한 제임스 메디슨과는 같은 점수이며 두 번째 골을 기록한 클루셉스키보다도 높은 평점이라는 것입니다. 공격 포인트를 만들어내지 못한 공격수가 양팀에서 가장 높은 평점을 기록하는 일은 매우 드문 케이스인데요. 손흥민이 이날 경기에서 후배들을 위해 얼마나 헌신적이고 창의적으로 플레이했는지 확인할 수 있는 대목이었습니다. 이날 경기에서 풀타임을 소화하는 동안 손흥민이 기록한 터치 횟수는 오십삼 회, 성공한 패스는 총 삼십구 회 중 서른세 번을 성공시켜 팔십오 퍼센트를 기록했으며 가장 높은 가치를 부여받는 기회 창출은 무려 사 회를 기록했습니다. 이는 지난 맨유전과 같이 양팀 통틀어 가장 많은 기회 창출 횟수였는데요. 지상 볼경합 성공률도 육십칠 퍼센트를 기록하며 수비 시에도 얼마나 적극적으로 가담했는지 보여주었습니다. 이 지표들은 손흥민이 이제는 더 이상 단순한 왼쪽 윙 공격수의 역할이 아닌 제임스 메디슨, 케빈 데브라이너 같은 플레이 메이커로서 한 단계 진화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특히 이날 경기에서 가장 주목해야 할 장면은 세 가지가 있었는데요. 첫 번째는 손흥민의 리더십에 관한 장면이었습니다. 본머스전의 심판은 매우 애매한 판정을 계속하며 선수들의 불만을 점점 고조시켰습니다. 하지만 이번 시즌부터 심판에게 항의할 경우 옐로카드를 받을 수 있기 때문에 각 팀의 주장들은 이 문제를 경기 중에 매우 신경 쓰고 있습니다. 경기 후반 육십육 분 판더벤이 상대 본머스 선수와의 헤딩 경합 중에 팔꿈치에 맞으며 부상을 당할 뻔한 아찔한 상황에서 리더 손흥민의 역할이 다시 한번 빛났습니다. 상대 선수에게 카드를 주지 않는 심판에 대해 판더벤은 항의를 하려 했는데요. 주장 손흥민은 이런 판더벤을 제지하며 팀의 대표인 주장으로서 대신 의견을 전달했습니다. 요리스나 해리케인의 경우엔 적극적인 어필을 하지 않는 것으로 유명했는데 자신의 동료들을 보호하기 위해 대신 항의하는 주장의 품격 있는 모습이었습니다. 덕분에 토트넘은 불필요한 카드를 받지도 않았으며 이 대 영의 성공적인 승리를 가져갈 수 있었습니다. 또 주목해야 할 두 번째 장면은 이제는 새로운 방식의 손흥민 플레이 방식입니다. 두 번째 골 장면에서 손흥민 선수는 우도지와 환상적인 이 대일 패스를 연계해 골까지 이르는 상황을 만들었는데 평소 손흥민 선수의 강점은 빠른 스피드를 활용한 돌파와 정확한 슈팅 능력으로 알려져 있었기에 전혀 새로운 플레이 방식의 손흥민을 보며 상대 수비수들은 혼란을 일으키고 있습니다. 손흥민 선수의 강점이 아닌 오히려 약점으로 평가받던 주변 공격수들과의 패스 연계가 해리케인이 없어지자 케인을 대체할 수준의 퍼포먼스를 보여주기 시작한 것입니다. 이 장면에 대해 축구 전문가들은 손흥민이 해리케인을 완벽하게 대체하고 있다. 원톱 공격수인 히샬리송이 토트넘 역대 최악의 공격수라고 불릴 만큼 안 좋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 그럼에도 토트넘이 계속적으로 승리할 수 있는 이유는 단연 손흥민 때문이다. 손흥민은 케인이 보여주던 플레이 메이킹을 그대로 재현해내고 있으며 케인에게 부족한 돌파력까지 갖춘 손흥민이기에 케인보다 경기 내적으로 끼치는 영향력이 매우 대단하다 라고 높게 평가했습니다. 이어서 주목할 세 번째 장면은 바로 첫 번째 골 세레모니 모습인데요. 메디슨이 첫 번째 득점을 해내자 손흥민은 다같이 선수들을 이끌고 넘어와 축하해 주었습니다. 이후 메디슨의 다트 세레모니를 다같이 보여주었는데요.
팬들은 이 장면을 두고 팀 분위기가 어떤지 너무나도 명확하게 알 수 있다고 언급했습니다. 메디슨은 프리미어리그에서 잔뼈가 굵은 선수이지만 토트넘에서는 올해 새롭게 들어온 신입생인 만큼 손흥민이 직접 해맑게 웃으며 세레모니에 동참하는 모습은 팀 분위기가 얼마나 화목하고 선수들끼리 잘 뭉쳐져 있는지 느낄 수 있는 대목이었습니다. 또한 이날 경기 이후 포스테코글루 감독은 언론 인터뷰에서 손흥민을 극찬하는 발언을 했는데요. 나는 토트넘 선수들이 과거 감독들과 다르게 플레이하길 원한다. 그들 모두는 뛰어난 선수들이고 경험 또한 풍부하다. 특히 손흥민 정도의 위치에 오른 선수라면 나는 이런 식으로 플레이했고 뛰어난 커리어를 쌓았는데 내가 왜 바뀌어야 하는지 반문하는 선수들도 많았다. 하지만 손흥민은 감독들의 요구사항에 맞추기 위해 겸손하게 노력하는 모습을 보여주었고 나의 요청에도 마찬가지의 모습을 보여주고 있다. 손흥민은 나의 지시사항을 이해하기 위해 많은 노력을 하고 있고 이것은 매우 어려운 일이지만 성공적으로 수행해내고 있다. 라고 인터뷰하며 이번 시즌 자신의 기록이 아닌 팀의 승리를 위해 활약하고 있는 손흥민 선수를 극찬하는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어느새 토트넘의 가장 최고참 선수가 된 손흥민 선수, 분데스리가에서 이적한 게 엊그제 같은데 벌써 열 시즌째 토트넘에서 맹활약을 펼치고 있습니다. 앞으로 보게 될 손흥민 선수의 활약들은 한국 축구의 역사 그 자체이며 프리미어리그 내에서도 독보적인 아시아 출신 선수의 커리어를 쌓아가고 있습니다. 부디 팀의 승리뿐만 아니라 득점왕 시즌의 압도적인 손흥민 선수의 득점 장면도 계속 볼 수 있길 기원하며 오늘의 소식 이만 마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